아유, <laughs> 애기 데리고 자는 거야? 아, 근데 다 어디다 감췄어? 한 마리만 보여. 응? 어디다 감췄어? 추니까 안으로 들어갔나? 어떻게 된 거야? 춥지는 않을 건데. 야, 꼬물, 꼬물이들이 보여야지. <laughs> 뭐야, 야, 뭡니까 이거? 고양이들은 육아를 같이 하는 것 같아요. 이게 남자 고양이, <laughs> 순놈 고양이인데요. 음, 애기 베이비실 앞에서 뱅뱅 맴돌고 딴 데 안 가요. 어, 경비 쓰고 밤새도록 문 앞에서 경비 쓰고. 어제는 춘대 들덜 떨고 들어가지도 않고 늦게 새벽에 들어가던데. 가장의 의무를 다하니라고 우리 고양이도 <laughs> 삶이 힘들답니다. <laughs> 음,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당시 지엄마 나가면 꼼짝도 안 하고 꾸물대지도 않고. 응? <laughs> 세 마리. 얼른 밥 먹어. 떠들이 때문에 경계 아니라고 밥도 못 먹네. 얼른 먹어요. 떠들이 지키느라고 밥 못 먹어. 떠들이 먹으면 저리 가, 가, 가라고 할 테니까 빨리 먹어. 거기 뭐로 가? 에이구, 얼른 가. 너 어제 하루 종일 안 보이던데, 응? 어디 가, 어디 가서 이렇게 출근을 안 하나 했더니 너 다쳐갖고 왔더라? 응? 아이고, 뭐가지 다쳐가지고. 세상에. 어디 도전자가 있어서 싸운 거야? 밥 먹으러도 안 오고. 기가 팍 죽었습니다. 우리 떠들이 고양이가. 어? 아이고, 얼굴이 엉망진창돼 갖고 왔더니 자고 나서 조금 낫나? 아직도, 아우, 아직도 얼굴이 청소는 했어도 뿔긋뿔긋합니다. 피떡이 져가지고. 응?
몸뚱이가 피떡 져갖고 목이 엉망진창이네. 아유, 저거 약도 못 발라주고 어쩌나. 참, 고양이들 삶도 힘듭니다. 이게 힘이 센, 세서 깡패라고 이름 줬는데 더 큰, <laughs> 더 떡대 좋은 도전자가 나타났나 봅니다. 흰 놈이 큰 놈이 돌아다니더니 개하고 싸웠구먼 그래. 에휴, 참. 안 돌아다닐 수 없고 고양이들도 딱합니다. 에휴, 기가 팍 죽었네. <laughs> 에휴, 가자. 아유, 딱해라. 가자, 밥 줄게. 어여, 네 자리로 가자. 응? 깡패야, 가자, 가자. 깡패, 떠돌이, 얼룩이 이름이 세 가지입니다. <laughs> 그거 봐, 주인이 정해지지 않으니까 이름도 많잖아. <laughs> 가자, 밥 줄게, 갑시다.